<clears throat> 자, 어, 삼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삼 작업 문제를 제가 좀 이렇게 캡처를 해왔고요. 삼 작업은 부분합인데 부분합의 구조를 보시면은 어, 문제 풀기가 굉장히 쉬우니까요. 지금부터 문제 구조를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자, 일단 문제에서는 먼저 정렬을 하라고 했어요. 정렬이 먼저입니다. 정렬이 뭐가 먼저냐면 이거 자꾸 블럭을 이렇게 잡으시는데요. 블럭 선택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마우스로 여기 일 번 구분을 그냥 클릭만 하시는 겁니다. 예, 클릭. 클릭하고 정렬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목공, 독서, 공예 이런 식으로 어, 정렬이 되고 그룹으로 딱딱 묶여지죠. 예, 요게 이제 그룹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동호회 명의 개수. 자, 이 아래쪽에 보시면 개수가 여기 있어요. 근데 개수 쪽으로 선을 이렇게 연필로 그어 보시면요. 자, 숫자가 여기 있죠. 예, 여기 있는데 이 바로 숫자 위에 보면 동호회 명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동호회 명의 개수라는 건 바로 첫 번째 부분합입니다. 그리고 나오는 두 번째 부분합. 참여 인원의 평균이라는 두 번째 부분합은 어, 두 번째 부분합이 위에 있어요. 예, 이게 특징입니다. 부분합은. 즉 부분합을 두 번 해준다는 건데 에, 평균 주위에는 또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 참여 인원에 이렇게 숫자가 있어요. 그 지금 보면 참여 인원의 평균이라는 거죠. 요 구조가 먼저 눈에, 눈에 들어오셔야 돼요. 그리고 먼저 한 부분합이 아래쪽에 간다. 예. 순서대로 평균 먼저 하고 개수 먼저 하고 아닙니다. 밑에 있는 개수가 먼저 한 거고 나중에 한 게 위에 올라가는 겁니다. 그 구조를 아시면 부분합하기가 저 조금 더 쉽습니다. 전체적인 부분합의 구조가 이렇다라는 걸 이해를 하시고, 자, 그러면 자, 문제를 제가 밑으로 조금 내리고요. 자, 일 작업 클릭하시고 일 작업에서 비 사 셀에서 에이치 십이 셀까지를 컨트롤 C 복사하십니다. 제삼 작업 시트를 누르시고 비 투 셀, 비 투 셀을 클릭하시고 컨트롤 V 합니다. 자, 이렇게 데이터가 들어왔다면요. 아래쪽에 확대를 저는 좀 눌러주겠습니다. 네, 확대를 좀 눌러줄까요? 좀 눌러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제가 샵이 어떤 의미라 그랬죠? 예, 좁아서 그런 거라니까 좁아서 그렇대, 그렇다고 했으니까 늘려주시든지, 예, 더블 클릭을 하시든지, 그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를 이제 보면서 부분합을 만들 거예요. 근데 항상 어떻게 만들라고 했나요? 정렬부터. 예, 많은 분들이 마음이 바쁘셔서 부분합부터 하시는데요. 부분합 아니죠. 그죠? 구분, 구분, 이, 투 셀을 누르셔서 홈탭에 정렬부터 해주는 겁니다. 정렬은 오른쪽에 보시면은 두 가지가 있어요. 오름차순, 내림차순. 오름차순부터 무조건 누르셔도 됩니다. 네, 눌러서 공예부터 나왔잖아요. 문제하고 다르죠? 목공이 나와야 되니까. 다르면, 다르면 또다시 구분을 누르시고, 자, 다르면 그대로 그냥 내림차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제하고 똑같이 그룹을 맞추어 주시는 거예요. 됐나요? 네. 그 다음에는 자, 이제 부분합 이렇게 정렬을 해놓고 부분합을 들어가야 됩니다. 정렬을 하고 데이터 탭에 부분합 들어가셔서, 자, 그럼 지금 보시면은 그룹화할 항목이 나옵니다. 이 항목. 항목이 뭐였죠? 네, 구분으로 그룹을 만든 거죠. 이 구분을 꼭 눌러주셔야 돼요. 구분해 주시고, 사용할 합계는 뭔가요? 처음에는 개수부터 있었어요. 그죠? 개수부터 있었는데 어떤 개수였죠? 어, 동호회 명이었죠. 네, 제가 알기로는 동호회 명이, 동호회 명을 클릭하고요. 자, 여기서 클릭되는, 체크되는 것들이 딴 게 있는 게 없는지 봐주셔야 돼요. 예, 또 클릭이 되면은 그쪽에서도 개수가 카운트가 되기 때문에, 예, 여기서 아까 저희가 개수 오른쪽 왼쪽을 봤을 때 숫자가 있었던 건 동호회였어요. 그래서 동호회 명을 누르시고 나머지 있는 거는 빼주셔야 됩니다. 음, 요 칸은 늘어, 늘어나지 않아요. 그냥 좁으니까 이렇게 직접 꼭 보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하시고 확인합니다. 이렇게 확인하시니까 일단, 어, 아래쪽에 나온 것처럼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이 상태로 바로 부분합을 또 하십니다. 그룹화 항목 구분으로 그룹이 되어 있죠. 예, 사용할 함수는요, 이번에는 개수가 아니라 평균입니다. 근데 평균인데 누구의 평균이었나요? 아까 옆에 참여 인원, 그러니까 동호회 명을 체크 빼주셔야 돼요. 이거 체크 그대로 하고 막 하신 분들 많았어요. 예, 체크 꼭 빼주시고 딴 거 있나 없나 꼭 봐주셔야 돼요. 참여 인원만 체크를 하시고, 그리고 마지막 부분합, 두 번째 부분합에서는 이 새로운 값으로 대치라는 체크 표시를 없애주셔야 돼요. 이거 있으면, 이 체크가 있으면 개수는 사라집니다. 예, 대치가 되니까요. 그죠? 그래서 체크를 꼭 빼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추가가 되는 거예요. 확인하시면은 자, 이렇게 개수와 평균이 잘 구해졌죠? 예, 그러면 문제와 다를 게 없습니다.
예, 부분합 굉장히 쉽죠? 팔십 점 거저 먹는 겁니다. 필터 어려우신 분들은 부분합부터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순서 바꿔도 됩니다. 이 작업부터 먼저 하는 거 아니고 삼 작업부터 하고, 어, 차트하고 필터에도 전혀 관계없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할게요.